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AI 테마가 좀 식었나 라고 좀 생각이 될 만큼 AI 관련된 코인들, 어떤 코인은 잘 버티는 반면에 어떤 코인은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월드코인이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괜찮은지 최근 시세 좀 보면서 제가 다뤄드릴 테니까 홀딩하고 계신 분들 끝까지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고, 저는 뭐 이거 좀 더 갈 수 있다고 보니까 제가 영상에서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테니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좀 가격이 하락이 나오면서, 물론 지금 가격과는 별개로 하나 좀 말씀드리면, 지금 월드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홍채 시스템을 통해서 세계 최대 신원 및 금융 네트워크를 구축하겠다라는 이런 프로젝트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찌됐든 지금 월드코인을 좀 보상을 받고 그러고 싶으신 분들도 일단은 굉장히 세계적인 투자자들로부터 지금 뭐 모금도 진행하고 있고 굉장히 좋은 소식들이 많은데, 홍채 인식으로 앱 등록을 하게 되면은 월드코인을 공짜로 받아서 용돈벌이가 된다. 근데 이것도 이제 안 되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이제는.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엄청 욕을 먹고 있습니다. 자, 월드코인 홍채 인식이 이제 개인정보 털어서 너네들 뭐 하려고 하느냐, 자, 이런 식으로 또 이제 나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어요. 여기다 스페인에서는 홍채 데이터 수집 중단 명령에 뭐 소송까지 제기하기도 하고 뭐 난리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월드코인하고 지금 스페인하고 누가 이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민감 정보 수집 전반 조사 착수. 자, 지금 굉장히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예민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월드코인 측에서 프로젝트 합법적 운영, 어떠한 개인 데이터도 판매하지 않는다, 판매한 적도 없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자, 이거를 우리가 완벽히 믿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가격을 방어하려는 모습이 보여진다. 솔직히 이거 개인정보 털려도 여러분들, 우리 같은 개인들은 크게 상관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거 가지고 뭐 우리 계좌를 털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요즘 뭐 오픈 AI 호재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월드코인의 이제 신원 인증 수단이 향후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부정적인 얘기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추세선을 보게 되면은 아직까지는 자, 이게 도대체 하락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피보나치를 이렇게 그어서 보고, 그 다음에 expanded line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나 그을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하나 더 해서 최근에 이 저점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도 한번 그어볼 수가 있고. 자, 그러면 지금 이게 만약에 내일 더 떨어지면 차트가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이제 라인이 두 개가 생기거든요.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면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굽겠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텐데, 이렇게 일단 오늘은 이렇게 찍어볼게요. 자, 이렇게 두 개의 라인 속에서 굉장히 잘 버티고 있다. 일단은 첫 번째 지지 라인들, 지지 이제 상승 추세선입니다. 두 번째는 여기입니다. 그래서 아직 괴리감이 많이 남았어요. 그리고 요즘 많이 나온 차트가 헤드앤숄더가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고점 부근에서 떨어지더라도 이런 구간들, 여기서 쭉 올라왔던 구간들에서는 버텨줄 수가 있고, 그리고 0.618이라는 부분, 0.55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이런 지지들이 많이 발생할 것이다. 그래서 저는 이게 떨어진다고 해도 좀 걱정이 안 되고요. 사실 이게 오늘 내일 이렇게 올라줘야 될 자리이긴 합니다. 헤드앤숄더로 보게 된다면. 자, 근데 이게 패턴이 완성되기까지는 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이대로 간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래서 떨어지더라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뭐냐면 상방으로 이어지는 채널 하단에 도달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구간이 그렇게 무서운 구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채널 하단에 닿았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제 다섯 번째 파동이라고 볼 수도 있는 자리, 매물대가 몰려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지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단타로 이제 적격이다 말씀을 드리고 버텨줄 구간이 굉장히 많잖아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수익만 내면 됩니다. 홍채를 뭐 가져가서 개인정보를 팔든 말든 여러분 솔직히 관심 없잖아요. 요거 가지고 수익 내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매수가, 매도가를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9965-0309 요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카카오톡방 링크를 보내드릴 텐데 여기 들어오신 분들께 제가 월드코인 가지고 매수, 매도 여기서만 해라 이렇게 제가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2주 정도를 한번 그 구간에서 매매해보시면 수익이 꽤 많이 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자, 빨리 지금 이제 불장 좀 흔드는 와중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털리지 마시고 제가 여기서 좀 정확한 정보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러스로 들어오실 때 종목들 어려운 거 있죠. 싸그리 가지고 오세요. 제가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뭐 어떤 코인 지금 너무 힘든데 어디서 샀고 비중은 얼마고 뭐 얼마에 샀고 이런 것들 좀 어려운 순서대로 한 두세 종목 정도를 가져오세요. 그럼 제가 이것도 분석해 드릴 테니까 위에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돈 받거나 어디 뭐 유료방입니다 갑자기 뭐 이렇게 얘기 안 하니까 금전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금전 하나 받지 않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같이 잘 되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채널이 크면 좋고 여러분들도 도움 받으면 좋으니까 서로 상부상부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1을 문자로만 보내주시면 돼요. 1 딱 써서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이제 단타를 쳐서 수익을 냈거든요. 이제 스팀 달러라는 종목이었고 여기서 사서 8.49 수익 내고 팔았는데 이게 좀 더 올라가다가 이렇게 빠져버렸어요. 자, 계속 얘기 드리지 않습니까? 절대로 계속 들고 있으면 안 된다. 오늘 수익 본 거예요. 이거 오늘 아침에 8시 55분에 들여서 30분 안으로 수익 낸 겁니다. 자, 그런데 팔고 좀 올라가다 팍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덜 먹더라도 이렇게 안전하게 가야 된다니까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겁니다. 절대 이상한 데 가서 털리지 마시고 저희가 이런 것도 잡아드릴 테니까 단타 종목도 확실히 세력보다 빨리 팔 거고 30분 안으로 다 매도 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숫자 1을 번호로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링크 이렇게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간 종목 스팀 달러 다 떨어졌죠? 틱 올라갔다 틱 떨어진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도만 빨리 하면 돼요, 여러분들. 제가 매도 사인 다 드리니까 이미 단톡방에 계신 분들은 어떻게 이런 장에서 이런 종목 집어내냐 말씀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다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고 월드코인도 제가 봐드리고 여러분들 개인 코인도 봐드릴 테니까 숫자에 딱 써서 보내주시고 영상 마무리해주시고 저는 도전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